안녕하세요. 5분 안에 더 예뻐지는 5분 컬리입니다. 오늘은 파운데이션 테스트로 찾아왔습니다. 베이스 메이크업 짝꿍인 프라이머 편의 후속작으로 파운데이션 준비해봤어요. 이번 편 준비하기 위해 아주 회사 카드 탈탈 털었습니다. 파운데이션은 평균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21호 기준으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각각의 색감 비교샷부터 보여드릴게요. 프라이머 편은 아직 못 보셨다면 우측에 더보기란 링크 걸어뒀으니까요. 완벽한 베이스 메이크업 위에 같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의 피부와 지갑까지 알뜰하게 챙길 수 있는 5분 관리, 저희가 성분부터 발림성, 가성비까지 고려해 전문가분들과 함께 블라인드 테스트 해봤습니다. 먼저 공정하게 평가 진행해주신 전문가분들입니다. 고진영 원장님, 김정숙 교수님, 김미선 원장님, 최현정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도 공동 2위 제품이 나왔습니다. 그럼 먼저 5위 파운데이션 보시죠.
5위,
5위 에스티로더 리뉴트리브 울트라 레디언스 리퀴드 메이크업입니다. 이 제품 1차 평가에서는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성분과 가성비 평가에서 낮은 점수를 받아 5위가 됐습니다. 촉촉한 파운데이션이라는 평가가 중점적입니다. 고진영 원장님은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이다. 강한 커버를 위해 여러 번 덧발라도 뭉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김정숙 교수님은 얇고 촉촉하게 잘 발린다. 커버력은 약하지만 광나고 생기 있는 피부 표현이 가능하다고 해요. 최현정님은 촉촉한 파운데이션이라 겨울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성분은 아쉬운 편입니다. 다양한 성분이 엄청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성분, 부틸렌 글라이콜, 소듐 하이알루로네이트 등 피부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도 들어있지만 PEG 계열 계면활성제, 향료, BHT, 페녹시에탄올 방부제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에스티로더 리뉴트리브 울트라 레디언스 리퀴드 메이크업은 관련 성분에 민감하지 않으신 분, 광나고 건강한 느낌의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원하시는 분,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찾는 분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4위,
네, 4위는 랑콤 땡이돌 롱 래스팅 파운데이션입니다. 밀착력, 발색력, 커버력, 지속력에서 모두 1위를 차지했습니다. 커버력 갑인 파운데이션이라는 평가입니다. 최은정님은 결점 없는 피부 표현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고진영 원장님도 커버력이 좋다, 보송하게 마무리되고 지속력이 매우 좋다. 다만 금방 마르는 편이기에 빠르게 펴발라야 잘 뭉치지 않는다고 해요. 김정숙 교수님은 매트한 제품이라 기초 단계가 중요하다. 커버력은 좋지만 모공에 끼임 현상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소량 사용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성분은 아쉬운 편입니다. PEG, PPG 성분, 다양한 향료 성분, BHT 방부제 성분이 민감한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다고 해요. 랑콤 땡이돌 롱 래스팅 파운데이션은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찾는 분, 커버력이 뛰어난 제품을 원하는 분, 여름에 사용하기 좋고 유분이 많은 지성 피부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공동 2위.
공동 2위 제품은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비글로우입니다. 매끄럽고 촉촉한 피부 표현이 가능하지만 밀착력이 아쉬운 제품이라는 평가가 중점적입니다. 최현정님은 보습력이 있는 파운데이션이다. 겨울철에 사용하기 좋아 보인다고 해요. 김종숙 교수님은 파운데이션 사용 후 피부가 촉촉하고 매끈한 피부 표현이 잘 된다. 홍조와 작은 잡티들 커버가 잘 된다고 합니다. 고진영 원장님도 피부가 촉촉하게 표현된다. 커버가 많이 필요한 부분은 추가적으로 컨실러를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해요. 성분은 아쉬운 편입니다. 자외선 차단 성분과 나이아신아마이드, 아데노신이 피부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PEG 성분, 향료, 페녹시에탄올 방부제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 아쉽다고 합니다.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비글로우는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원하는 분, 매끄러운 피부 표현을 하고 싶은 분, 건성 피부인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공동 2위.
다음 공동 2위는 에뛰드 더블래스팅 커버 파운데이션입니다. 밀착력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김종숙 교수님은 뽀송한 피부 표현이 가능하다, 커버력도 괜찮고 모공 끼임 현상이 없다, 보습력이 약해서 건성 피부는 기초 제품을 잘 발라줘야 한다고 합니다. 최현정님은 커버력이 좋다, 살짝 광택 있는 피부 표현이 가능하다고 해요. 김미선 원장님은 성분도 우수하고 가격에서도 장점을 가진 제품이라고 합니다. 성분은 준수한 편입니다. 자외선 차단 기능에 특화되어 있어 여름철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고 해요. 병풀 추출물, 마트리카리아 추출물이 피부 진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비교적 적은 PEG 성분과 폴리에틸렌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해요. 에뛰드 더블래스팅 커버 파운데이션은 가성비 좋은 파운데이션을 원하는 분, 광택 있는 피부 표현을 원하는 분, 커버력이 괜찮은 제품을 찾는 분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1위.
대망의 1위는 힌스세컨스킨 파운데이션입니다. 발림성, 밀착력, 전성분 평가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최적의 제품이라는 평가입니다. 고진영 원장님은 얇게 잘 펴발라지고 밀착이 잘 된다, 흡수 끈적임이 적어 지속도 잘 된다, 파운데이션 입문자가 사용하면 좋을 제품이라고 합니다. 김종숙 교수님은 밀착력이 좋아 가볍고 얇은 피부 표현이 가능하다고 해요. 김미선 원장님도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합니다. 네, 최현정님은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가능하다, 가볍고 순한 파운데이션인 것 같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지만 커버력은 약하기 때문에 컨실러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성분은 좋은 편입니다. 자외선 차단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PEG 성분과 향료 성분이 아쉽긴 하지만 다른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가장 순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힌스세컨스킨 파운데이션은 가성비 좋은 파운데이션을 찾는 분, 가볍고 밀착력이 좋은 제품을 원하는 분, 자연스럽고 얇은 피부 표현이 가능한 파운데이션을 원하는 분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제품 선정은 올리브영 11번가 백화점의 베스트셀러를 참고해 가장 많이 팔린 제품과 최저가, 최고가 제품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5분 관리는 파운데이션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파운데이션 유목민 여러분들 모두 이제는 정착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 제품 사용 후기나 테스트를 원하는 제품군들 모두 댓글로 알려주세요. 모든 댓글들은 5분 관리의 힘이 됩니다. 그럼 모두 꿀피부 메이크업 완성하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